이, 이 말씀 한번 기억하시면서 아, 오늘 삼 장은 무슨 말씀이다 하는 게 다 금방 그 느낌이 오죠, 영적으로. 이제는 제 설교를 많이 들어보신 성도는 성경 구절 하나만 딱 읽어도 제가 이제 그동안 이렇게 본문식 설교만 평생을 했기 때문에 아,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왜 이 말씀을 줬고 이런 게 이제 전부 다 감이 올 정도 돼야 돼요. 더군다나 성경 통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벌써 감이 안 오면 성경 읽으나 마나요, 그건. 이해하시겠죠? 자, 성경에 보면 말씀은 하나님의 뜻과 섭리, 이게 분명히 있어요. 그냥 성경을 준 적이 하나도 없어요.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우리의 삶의 현장도 모든 성경의 인물들, 모든 사건, 역사들을 보면은 가만히 보면은 이, 거기에 보면 그냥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다 하나님이 지나고 보니까 어머, 하나님이 하셨네. 그게 비근한 예화가 누구예요? 누구예요? 그게 누구예요? 요셉이잖아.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지금 장난하는 것 같지 말이요. 아니 백세의 아들한테 준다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그렇지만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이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 가까이 하게 되고 훈련시켜서 결국에 아들 주잖아요. 그게 하나님이 하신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건 인간이 계산할 수가 없어. 따질 수가 없어. 이루어지잖아요. 딱 이루어지잖아요. 이걸 깨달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내가 낮에 간증을 많이 했지만 인간적으로는 보면 이해가 좀 안 되는 거예요. 도대체 이해가 안 되지요. 어떻게, 예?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귀한 장로님 예물을 드렸는데 세계 이름만 대도 다 하는 유명한 그룹 회사를 일곱 개나 가지고 있어요. 그게 하루 매, 한 달 매출이 얼마니까 수천억이래. 얘기가 안 되잖아요. 우리하고는 이건 뭐 비교가 안 돼. 나는 수천억 원에 천억도 만져본 적이 없어. 왜 아멘 안 해? 내가 만져봤다고 생각하세요? 응? 근데 하나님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놀라운 일이에요. 제가 이제 그 교회에 아, 참 감사한 것은 그 교회에 제가 내년 사월에 부흥회를 가요. 한 주간. 우리 교인들 이제 찬양하라 한번 그때 목사님 찬양해주세요. 권사님들이든지 중창단 한번 얘기하세요. 가서 찬양도 하지 보세요. 아주 뜨거운 교회예요. 아멘뿐이에요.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이 하셨다 이렇게 생각해요. 놀랍잖아요. 예. 하나님은 역사하시면 내가 거짓말 아니니까 이름을 대드렸잖아. 이 성함은 내 장로님을 몰라요. 뭐 알 필요도 없고. 그러나, 그러나 우리 현재 지금 알오티씨 장교회 중앙회 전체 전국의 회장이에요. 현재 회장. 그럼 뭐 이런 인터넷 검색해 보면 그냥 나오는 거야. 누군지. 장로님이세요.
하나님 그렇게 높여주시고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런 게 부인이 그랬, 그랬대요. 여보, 나도 좀 올라가자. 어떻게? 그러니까 별 네 개짜리들이 무척 많잖아, 하루태시가 요즘에는. 그러니까 당신 만나잖아. 있나 하면 나도 옆에 사진 찍자. 별 네 개 하고 찍었다 소리 듣게. <laughs> 찍었더니 별이 여기에 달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찍으니까 안 나타난대. 다시 찍자. <laughs> 이게 재밌는 얘기죠, 물론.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축복하시는 그 간증을 하겠다, 이런 얘기죠. 어떻게 보면 우리는 간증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낮에 설명한 거 은혜 받았죠? 결론이 뭐예요? 항상 우리가 개구리가 올챙이적 시절을 생각하라. 내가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지 내가 잘나서 똑똑해서 가져서 노력해서 했다고 생각하지 마라. 생각하는 순간 내리막길이다, 내리막길. 그러나 그렇게 생각 않고 바울처럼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생각하면 올라가는 길밖에 없다. 이제 이해하셔요. 그게 결론이에요, 결론. 뭐 건강이 됐건 사업이 됐건 자녀 교육이 됐건 모든 게. 그러니까 목에 힘주면 자기만 깝깝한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 있죠. 이 곤조 부린다는 말 있죠. 곤조 부린, 신앙생활도 그런 분이 있어. 가끔 가다 보면 곤조를 부리는 식으로 이렇게 하는 분이 있어요. 아, 뭐 목사를 이겨서 어디다 써먹을래? 교회를 이겨서 어디다 써먹을래? 말씀을 이겨서 어디다 써먹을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렇죠? 그 곤조 부려야 소용없어요. 자기만 깝깝하는 거예요. 그 신앙생활에 겸손하게 바르게 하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그러면 모든 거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신다. 이게 오늘 이 성막을 통한 은혜가 오늘 낮에 설교한 거 또 듣고 또 듣고 하세요. 이제 앞으로 한 시간 정도 있으면은 다시 이제 다시 뜰 거예요, 유튜브로. 아멘 하시죠? 그렇게 해서 다시 한번 자기를 돌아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뭐냐? 확실한 증거예요. 확실한 보증이에요. 예수 믿는 것은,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뭐라고 했어요? 받은 증거 많도다. 받은 증거가 있어야 돼요. 증거, 확신. 이해하시겠죠? 이런 증거 없이 신앙생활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증거가 있어요. 증거. 나타나는 증거가 돼야 돼요. 그게 오늘 삼 장에서 가르쳐 주는 건데, 자 보세요. 여기 말씀을 다시 한번 또 띄워보세요. 오늘, 오늘 삼 절 말씀은 그리스도의 편지다. 하나님 말씀은 누구의 편지요? 예수님의 편지다. 자, 잘 들어요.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다. 맞죠? 뭐로 썼어요? 영으로 쓴 거다. 말씀은 영으로 쓴 거예요. 영으로. 세상 책이 아니란 말이에요. 영으로 쓴 것인데 돌판에 쓴 것도 아니고 어디에? 육의 마음판에 쓴 거다. 이 말은 무슨 얘기예요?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라는 거예요.
한 귀로 듣고 흘러가지 말고, 먹으로 썼으면 비가 오고 태풍이 불고 하면은 씻겨 날아가는 거예요. 모든 글씨도 오래되면 다 바래잖아요. 우리 프랭카드 같은 거 하나 걸어놔도요, 일 년 동안 걸어니까 다 바래버려요. 지금 우리 교회 저쪽에 붙여놓은 것도 반해버렸는데 고쳐야 되는데, 그러려면 또 사닥다리 차를 또 분리해가지고 이래요. 그래서 돈 아끼려고 지금 아직까지 못 불렀는데, 뭐 풀려야 되겠죠. 이제는 가려야 돼. 오래되면 바래버려, 바래버려. 이해하셨나요? 모든 게 다 그래요. 반해버려요. 어? 옷도요, 아무리 좋아도요, 삼 년, 사 년, 오 년 입으니까 완전히 반해버려. 이해하겠죠? 변하니까 못 입겠더라고. 변하니까. 그거 안 돼요. 자, 우리가요, 마음판에 말씀을 새겨야 돼요. 돌판에 새기면 없어져 버려요. 이해하시겠죠? 깨져버리고 날아가는 거예요. 변색이 되고. 그래서 말씀은 마음판에 새겨서 평생 어떻게 하라? 간직하고 살아라. 그러니까 마음판에 새겨서 평생 동안 그 말씀을 붙잡고 살자. 이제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하시죠. 그러면 이제 감이 이제 왔잖아. 삼 장이 무슨 얘기인지. 그러니까 이 고린도 후서 이 삼 장은 물론 고린도 전서를 여러분들 은혜롭게 다 마쳤고, 삼 장에서는 바울은 자기 사역의 정당성, 다시 말하면 내가 사도된 것은 바울 서신이 열세 권을 썼거든요. 신약 이십칠 권 가운데 일 장 일 절부터 쭉 한번 일 장을 보시면 항상 그래요. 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도된 바울은 누가 택했어요? 하나님이 택해서. 여러분 참 중요해요. 그래서 바울의 목회가 성공하고 바울의 사역이 확신이 있고 기적이 있었던 거예요. 맞죠? 사람이 세운 게 아니야, 나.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야. 하나님이 나를 세운 거야. 사람이, 그러니까 사람 보고 눈치 보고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내가 목사가, 여러분 확실히 얘기하세요. 이런 거 드려야 할 사람이 안 보여. 참 가슴이 아파요. 중직들이. 이런 거 드려야 돼요. 목사가 뭐 때문에 오늘 창립 이십육 주년, 육 주년을 맞았지만 뭐 때문에 내가 힘들게 개척했어요? 뭐 때문에 힘들게? 월세 낼 돈도 없고 힘들었을 때 사례금도 안 받고 몇 년 동안 바쳐가면서 그리고 건축을 하고 뭐 때문에 했겠어요? 사람 눈치 안 보고 자, 소신껏 목회하고 싶어서 개척한 거예요. 여기 뭐 임근태 장로님 계시고 장현희 장로님, 뭐 여기 뭐 김동훈 장로님 있지만 개척할 때 보세요. 저 유혹 되게 많이 받았어요. 미국에서요, 장로님들이 와가지고 자기 교회 와달라고 시카고에서도 왔어요. 시카고 아시죠? 담임 목사님이 로스앤젤레스로 큰 교회를 부임해가는 바람에 목회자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부흥회를 했거든요. 은혜를 너무 많이 받고 목회자가 없으니까 장로님들이 온 거예요.
와서 뭐 미국식이죠. 한국에는 그런 말이 이해가 안 돼요. 도대체 목사가 무슨 뭘 바라고 하나? 그렇지만 미국식은 가능해요. 직업의식도 생각해요. 사택도 좋은 거 준다. 뭐, 뭐 벤츠 막 제일 좋은 차를 사준다. 어? 생활비도 얼마나 준다. 걱정하지 말고. 뭐 내가 그것 때문에 목회하는 목사가 아니잖아요. 모르지. 그런 거 준다 소리 안 했으면 갔는지도 몰라. 너무 힘들어서. 근데 그런 얘기할 때 더 내 마음이 다친 거예요. 내가 싹군 목사인가? 내가 돈 바라고 목회하는 사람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안 갔잖아요. 더 중요한 것은 안 간 이유가 뭐예요? 소신껏 목회하려고 그래요. 내가 누구 눈치를 보여요. 어떤 분들은 착각에 빠진 분이 있어요. 내가 앞으로 몇 년 있으면 은퇴는 언제 할 거 아니에요. 그럼 그때 보자. 그때 무슨 뭐 목사 저기 어? 우리 맘대로 할 거다. 다른 후임자 오면 그런 소리 하들들 말아요. 이 교회 제가 힘들게 개척해서 아주 몸과 마음과 물질 다 바쳐서 헌신한 교회예요. 이 교회가 무너지고 싸움박질하고 깨지고 분열되고 원치 않아요. 맞죠? 교회가 끝까지 부흥하고 성도들을 축복하고 내 목숨 끝나는 날까지 이 교회 성도들을 아끼고 기도해주고 그렇게 하고 하려고 이 교회를 개척한 거예요. 내가 나중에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은퇴 안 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은퇴도 원로 목사예요. 믿어지면 두 손 들고 아멘 해봐요. 이런 말을 착각에 빠진 교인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이런 설교를 저녁 예배 때나 듣는 거예요. 부흥회로. 아멘 해요. 이런 어떻게 될까? 두 조각 나고 세 조각 나고 장로들끼리 쌈박질이 나고 갈라지고. 지금 우리 노회가 그렇잖아요. 삼, 사천 명 모이는 교회가 지금 오십 명, 삼십 명도 안 모여요. 그렇게 큰 교회가. 그걸 원하냐고요. 교회는 하나님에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장향희 목사 자신이 담임 목사가 확신에 차야 돼. 제가 내가 여러분들이 불안하고 뭐하고 뭐 사람 눈치 보고 뭐 이러고 하면요, 여러분들만 다치고 힘들어요. 깨달으면 아멘 하시죠. 이런 걸 아시고 앞으로 대처해 주셔야 됩니다. 깨달으면 아멘 하시죠. 오늘 고린도후서 삼 장, 내가 이걸 얘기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성경에 하나씩 한 장씩 나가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 제가 여러분 생각하고 작심하고 설교하러 단에 쓴 게 아니라 순서대로 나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확신, 확실한 보증. 내가 사도 된 것은 사람들이 나를 뽑은 게 아니야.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사도로 세웠다. 근데 내가 똑똑하고 잘났냐? 바울도 그렇게 말했어요. 내가 똑똑하고 잘나서 세운 게 아니야. 나같이 천한 것, 연약한 죄인 중에 괴수 같은 자라고 자꾸 얘기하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충성스럽게 여겨줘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게 여겨줬어. 불쌍한 사람을 불쌍하지 않다고 생각해 준 거예요. 무식한 사람을 무식하다고 생각 안 해준 거예요. 아멘 해봐요. 여겨줘서, 아멘. 나에게 귀한 직분, 즉 사도를 세웠다. 주의 종으로 세웠다. 이렇게 바울이 말해요. 그러니까 어디 가나 담대한 거예요. 감옥에 가도 담대한 거예요.
깨달으면 아멘 하시죠. 그러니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같은 그 부부는 진짜 감옥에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까지 찾아와서 물질로 도와주고 기도로 도와주고, 아멘 해봐요. 좋은 소식 전해주고 이렇게 했으니 그 가정이 얼마나 축복받은 가정이면 성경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칭찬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도 칭찬 듣는 가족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항상 목에 힘주지 마요. 교회 평안과 부흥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항상 자기 사역의 정당성을 얘기해요. 그리고 그리고 그가 전하는 복음의 순수성을 변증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사역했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바울, 자신의 그 바울의 이력이나 누군가의 추천서로 자신을 증명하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아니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로 자신의 추천서이다. 성도들이 나를 증명한다. 믿으면 아멘 하시죠. 그렇죠. 제일 오래된 우리 임근태 장로님 앞에 계시잖아요. 서울에서 또 오고. 예? 자, 이런 장로님들이 나를 증거한다. 나를 음, 증명하고 있다. 예? 아멘 좀 해보세요. 보증하고 있다. 그게 추천서다. 너희들이 뭐 내 이력하고 내 뭘 그런 거 가지고 또 얘기하려고 하지 마. 나를 보증하는 건 성도야. 그러면서 그것을 가능케 하는 확신은 누구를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바울은 주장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삼 장입니다. 주님의 확실한 보증만이 복음사역의 진정한 추천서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이미 사라져버린 과거인 모세의 영광, 육체의 영광에 얽매여 있지 않고 그렇게 하지 말고 성령의 영광을 쫓으라고 강조를 합니다. 그러면서도 영원한 영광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영이신 주님 안에서 자유를 누리라고 권면을 하고 있어요. 이제 이해가 되셨죠? 이제 삼 장을 다 해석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구체적으로 일 절로 삼 절까지 그리스도의 추천으로 된 복음의 일꾼 하는 제목을 주고 있습니다. 누구의 추천이요? 그리스도의 추천. 아멘. 아멘. 바울은 새 언약의 일꾼, 즉 복음의 일꾼입니다. 여러분도 복음의 일꾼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스스로 추천하거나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보여줄, 보일 추천서 또는 그들이 주는 추천서를 받을 필요가 없다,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로 그의 추천서이기 때문이라고 아까 설명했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울 일생의 그 마음에 적혀 있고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으로 그리스도께서 쓰신 편지다, 이렇게 말합니다. 추천서다, 이런 말입니다. 이 추천서, 이 편지는 먹으로 돌판에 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육체의 마음판에 쓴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제 이해가 되셨죠? 그게 일 절로 삼 절까지 내용이고요. 사 절로 육 절 두 번째입니다. 사 절로 육 절은 하나님이 자격을 주신 복음의 일꾼이다. 여러분, 사람들이 아무리 잘한다 소리 들어야 뭐합니까? 겉으로는요, 내가 보면 정치판도 그렇고요, 무슨 뭐 기업인들도 그렇고, 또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더라고요. 교회 안에서도 뭐 여러분, 자, 여러분들에게 선물이나 좀 주고 뭐 밥이나 한 끼 사주고 그러면은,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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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이 최고야 최고야 <laughs> 이렇게 해주잖아요. 그죠? 그게 뭐예요 그게? 그러면 안 되죠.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추천서라고 하는 바울의 확신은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진 거지. 맞잖아. 사람이 추천한다. 얼마든지 백 쓰고 돈 주고 또 친한 친구고 뭐 그러면요 추천 다 해요. 추천 다 해. 맞잖아요. 우리 교회가요 부목사님들 모실 때도 신문에 안 내는 유일한 교회예요. 우리 교회 규모로서. 왜 안 내느냐? 담임 목사님 모시는 거 이런 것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앞으로도 신문에 낼 수가 없어요. 내면요 총회장들 뭐 증경 총회장들 장로님들 뭐 또 장현 장로님이 또 장로회 또 장관이 어른 노릇하고 하니까 뭐 아는 장로님들 통해서 우리 자식 누구 뭐 이러고 엄청나게 또 우리 장로님들한테 개인적으로 뭐 활, 노회 활동하건 안 하건 간에 아 임구태 장로님 뭐 김성도 장로님 뭐 여기 최규산 장로님 뭐 이렇게 쭉 장로님들 많이 앉아 계시는데 장로님 아 우리 자식 판수 장로님 말이야, 맞죠? 응? 우리 우리 아들 우리 뭐 손자 뭐 우리 친구 뭐 누구 아 그 교회 좀 추천하는데 부목사로 써주세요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럴 거 아니겠어, 그렇죠? 아 입장난처해. 사람이 추천할 때 추천서에 그거 나쁘게 써준 적이 없어. 나도요 어디 교회 목사님들 추천할 때 한 번도 나쁘다고 해서 추천한 적이 없어. 왜 아멘 안 하셔? 이해하시겠죠? 그거 가지고 해봐. 망쳐요, 망쳐. 인격을 뭐 대대로 표현을 하나. 사람이 인격이 좋아야 되고 그러는데 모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교회는 담임 목사를 믿어주는 거예요. 아멘. 그 담임 목사처럼 교회를 아끼고 어떤 사람이 필요한가. 그 저보다 저보다 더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근데 이걸 모르고 사탄이 장난해가지고 아 추천한 사람 해야 된다 하고 뭐 이런. 그래서 장로님끼리 다섯 파, 여섯 파, 일곱 파로 갈라져가고 싸움하고 교회가 깨지는 거야.
지금까지. 이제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해봐요. 뭔 말인지 아시잖아요? 예? 그러니 자기 이권에 의해서 교회가 그렇게 움직이면 쓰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오늘 이걸 여러분들이 오늘 삼 장을 잘 이해하시고 드려야 돼요. 복음 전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자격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하나님은 새 언약의 일꾼이 될 수 있는 자격을 갖추도록 해주신다는 것. 새 언약의 일꾼은 죽이는 율법으로 행하지 않고 성령으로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는 자들이 한다. 생명을 죽이면 안 되잖아요. 바울은 새 언약의 일꾼으로 추천받을 만한 자격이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고 계속적으로 절절마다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칠 절로 십일 절입니다. 가장 영광스러운 직분인 복음의 일꾼이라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집사, 장로, 권사, 안수 집사 뭐 이거 된 거 여러분 뭐요? 이게 뭐예요? 얘기해 보세요. 이게 예? 얼마나 귀한 직분입니까? 그죠? 새 언약의 일꾼이라는 직분은 성령으로 사역하며 의롭다함을 얻게 하는 영과 의의 직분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세상적인 감투가 아닙니다. 예? 감투, 감투라고 생각하고 높은 지위라고 목에 힘들어가서 교회 내가 안수 집사인데, 내가 권사인데, 내가 장로인데, 내가 목사인데 이러면 그거 교회 콩가루 되는 거예요. 성령이 다 떠나버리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것입니다. 주를 위해, 주의 영광을 위해서 희생하라고 주신 직분이잖아요. 몸된 교회를 바로 세우라고 주신 직분이잖아요. 이것이 영원히 있을 것이기에 더욱 영광스러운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새 언약의 일꾼은 가장 영광스러운 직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네 번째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자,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영광의 복음이라는 겁니다. 바울은 새 언약의 일꾼이라는 직분이 갖는 영광이 영원하다는 걸 알았고요. 이런 영광의 복음이 영원하기 때문에 영원한 직분이다. 그래서 이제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자기 얼굴에서 광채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모세가 수건을 얼굴에 쓴 것 같이 하지 않는다고 말을 합니다. 복음이 영광스럽고 영원하다는 것은 우리에게 뭐가 있다? 소망이 있다는 거고, 이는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소망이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섯 번째입니다. 십사 절로 십, 어, 십사 절로 십칠 절까지입니다. 십칠 절까지. 복음의 영광을 보도록 수건이 벗겨진다. 여러분, 모세의 사라질 영광을 보지 못하도록 가렸던 수건이 복음의 영광을 보지 못하도록 만드는 수건이 되었다. 그 수건은 죄인의 완고한 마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스라엘 자손의 마음이 완고해서 오늘까지도 그 구약을 읽을 때 그것이 벗겨지지 않고 있다. 그러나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언제든지 복음을 믿고 주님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은 벗겨질 것이고 주님의 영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주의에서 그들을 자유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광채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광채, 예수의 광채, 하나님의 광채가 빛나게 복음을 통해서 하실 것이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 말을 조금 더 주의 깊게 들으면 나를 내세우려고 하지 말고 주님을 내세우라. 주님의 말씀을 앞세우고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 안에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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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고 주님께서 하게 하셨다. 자, 마지막 십팔 절 하나 남았지요. 마지막 절 여섯 번째입니다. 주님의 형상으로 변화되어 영광에 이르게 한다. 그런 내용입니다. 복음을 믿고 주님께 돌아온 자는 주님의 영에 의해서 수건이 벗겨지게 된다. 성령님은 죄인의 마음에서 완고함을 벗겨내시고 복음의 영광을 보게 하신다. 수건을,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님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주님의 영광만 드러내라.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결국 충만한 영광에 이르게 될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주님의 영으로 말미암은 것이라는 것을 여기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결국에 가서 복음의 영광을 본 자는 영광의 주님이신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닮아가게 되어 더욱 영광에 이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한 걸 결론적으로 말하면 복음의 일꾼은요, 누구의 추천? 사람의 추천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추천으로 된 것이다. 하나님은 바울처럼 그 자격을 우리에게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이 귀한 직분을 가장 영광스럽게 여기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요, 직분은 면류관입니다. 직분은 상급입니다. 이해하시겠죠? 주를 위해서 열심히 일한 만큼 하나님은 면류관이 빛나게 하실 거예요. 언제? 천년 만년 영원히 살 천국에서 빛날 것이요. 사람은 몰라줘도 하나님은 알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귀한 직분자들이 어제도 보니까 들칭 짊어지고 풀어대면서 우리 교회의 낙엽들 다 치고 말이에요. 이게 다 누가 알아주든 안 알아주든 정말 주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면 그것이 바로 면류관으로 쌓여진다. 물질만 들여서 물질만 쌓이는 게 아니에요. 영광, 하나님의 빛나는 면류관이 쌓여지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오늘도 은혜 받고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오늘 이 오후 예배도 다 나온 줄로 믿습니다. 축복이죠? 할렐루야!
자, 이제 말씀을 마쳐요. 오늘 좀 끝나면 바로 또 우리 에, 우리 유초등부 소년부들이 또 오늘 연수원에서 또 단합 기도회를 한대요. 가서 단합 기도회. 기도회도 하고 단합은 뭐요? 뭐요? 바베큐 구먹는다네. 그래서 나도 좀 한참 얻어 먹으려고 이제 가야 되는 거야. 나도 좀 건강해져야 하잖아. 좀 얻어 먹고. 뭘 아멘이요. 그거 먹고자 내가 따라가겠어요. 내가 기도해 주러 가는 거지. 기도해 주러. 격려해 주고 교사들이 간다니까 힘들어도 감사하지요? 너무 감사하다 생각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사도 된 것은 사람이 뽑은 게 아니야. 하나님이 했어. 담대하게 정당하게 정정당당하게 주의 일 한 것처럼 저희들이 그런 자들이 되게 하시고 저들에게 직분 주신 것은 하나님이 주사오니 담대하게 온유와 겸손으로 섬기는 자세로 충성하는 바울과 같은 복음의 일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